안녕하세요. 제주 부동산 변호사 김성학입니다. 오늘은 제주 지역에서 자주 발생하는 건물 명도 청구 소송에 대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제주도의 부동산 거래와 임대차 계약이 활발해지면서 건물 명도 분쟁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명도 소송은 단순한 점유 이전 문제가 아니라 다양한 법적 쟁점이 얽혀 있어 전문가의 조력이 필수적입니다. 건물 명도 청구 소송은 쉽게 말해 내 건물에서 상대방을 내보내달라고 법원에 요청하는 소송입니다. 소유권자 또는 정당한 권리가 있는 사람이 무단점유자, 임대차 계약이 종료된 임차인, 불법 점유자 등을 상대로 제기하는 것입니다. 제주에서는 다음과 같은 경우에 건물 명도 소송이 자주 발생합니다. 임대차 계약 종료 후에도 임차인이 이사하지 않는 경우, 임차인이 보증금 반환 문제로 퇴거를 거부하는 경우, 무허가 영업, 불법 전대 등 무단 점유자의 점유, 그리고 경매 낙찰 후 기존 점유자가 퇴거를 거부하는 경우 등이 있습니다. 제주 지역은 관광업, 숙박업, 상가 임대업이 활발해 부동산 임대차 계약이 매우 빈번합니다. 하지만 구두계약, 임대차 보증금 미반환, 불법 전대 등으로 인한 갈등이 여전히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관광 성수기, 외국인 투자, 신축 리조트 펜션 분양 등으로 건물 명도 분쟁이 단기 임대시장과 연계되어 복잡한 법적 문제가 뒤따르기도 합니다. 제주 부동산 변호사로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건물 명도 청구 소송은 단순히 퇴거 요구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명도 소송 진행 흐름은 다음과 같습니다. 임대차 기간 만료, 계약 해지 사유 등으로 계약 종료 사실을 확정하고 내용 증명으로 통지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상대방에게 자진 퇴거를 요구하되 협의 실패 시 법적 절차로 진행하는 것입니다. 관할 지방법원에 건물명도 청구 소장을 제출하고 소송을 제기합니다. 피고는 계약 무효, 해지 통보 부당, 보증금 미반환 주장 등을 통해서 항변할 수 있습니다. 법원이 원고 승소 판결을 내리면 이를 근거로 집행관을 통한 명도 집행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명도소송 현장에서 자주 경험하는 주요 쟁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계약 해지의 적법성 여부가 문제되고, 두 번째, 보증금 반환 여부와 상계 주장이 문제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전대차와 묵시적 갱신 등 무단 점유자의 권원 주장이 쟁점이 될 수 있으며, 네 번째는 점유 이전 및 손해배상 청구 병행 가능성이 있다는 점을 명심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주 부동산 변호사로서 명도소송 핵심 전략으로 추천드리는 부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임대차 계약서, 갱신기록, 보증금 지급 내역, 내용증명 등 모든 계약 관련 증거를 확보해 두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서면으로 계약 해지 의사표시를 명확히 전달해 증거를 남겨야 합니다. 보증금 반환 의무가 남아있다면 퇴거와 보증금 지급을 연계하여 협상하는 전략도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판결만 받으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실제 퇴거를 이행하려면 강제집행 신청까지 준비해야 합니다. 제주 부동산 변호사로서 강조하자면 건물 명도 청구 소송은 단순한 퇴거 문제가 아닙니다. 보증금 반환, 손해배상, 하자보수, 임차인의 권리주장 등 다양한 법적 요소가 얽힙니다. 특히 제주 지역의 부동산 실무 특수성까지 고려하면 전문 변호사의 조력이 소송 성패를 좌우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주 지역에서 건물 명도 분쟁으로 고민 중이시라면 언제든지 제주 김성학 변호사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진심을 담아 신속하게 문제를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